전기차 태아조 태아조.
안녕하세요 여러분, 태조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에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자, 오늘 가져온 소식이 정말 흥미로운데요. 테슬라가 중국에서 완전 대박을 터뜨렸다는 소식입니다. <laughs> 이게 진짜 놀라운 게 뭐냐면 9월 15일부터 21일까지 단 일주일 동안 중국에서 테슬라 신차 등록이 무려 17,300대를 기록했다는 거예요. 와, 이게 얼마나 대단한 숫자냐면요. 지난주 15,350대에서 갑자기 12.7% 점프한 거거든요. 계산기 두드려 보니까 정확히 1950대가 더 늘어난 건데 이게 바로 최근 12주 중에서 가장 높은 주간 기록이라는 거예요. 12주면 거의 3개월인데 3개월 만에 최고 기록을 갈아치웠다는 뜻이죠. 근데 여러분, 27,300대라는 숫자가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지금 중국 자동차 시장이 얼마나 치열한지 아세요? 중국 자체 브랜드들인 BYD, 니오, 샤오펑 이런 회사들이 정말 무섭게 치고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테슬라가 이런 기록을 세웠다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7,300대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파헤쳐 볼까요? 역시나 모델 Y가 완전 독주했어요. 모델 Y가 무려 1340대를 기록했거든요. 이게 전체의 거의 60%를 차지하는 건데요. 진짜 모델 Y 인기가 엄청나다는 걸 보여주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재미있는 포인트가 하나 더 있어요. 모델 Y L이라는 새로운 버전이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휠베이스가 더 길어진, 그러니까 뒷좌석이 더 넓어진 6인승 버전이에요. 이 모델 Y L이 8월 99일에 출시됐는데 이번 주에 벌써 850대가 등록됐다는 거예요. 아, 잠깐 여기서 중국 시장의 특징을 좀 설명드릴게요. 중국 사람들은 뒷좌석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요. 특히 부모님이나 연장자들을 모시고 다니는 경우가 많아서 일 수 있는데 두 달이나 기다려야 한다는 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주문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리고 모델 3도 무시할 수 없어요. 6060대를 기록했거든요. 모델 Y에 비하면 적어 보일 수 있지만 이것도 상당한 숫자예요. 특히 모델 3은 젊은 층에서 인기가 많은데 가격도 모델 Y보다 저렴하면서도 성능은 정말 우수하거든요. 자, 이제 좀 더 큰 그림을 봐볼까요? 8월 전체 데이터를 보면 정말 흥미로워요. 테슬라가 중국에서 8월에 총 57,152대를 팔았거든요. 이게 작년 같은 기간인 8월 63,456대보다는 99% 줄어든 건데 사실 이건 예상된 일이었어요. 왜냐하면 작년 8월에는 여러 가지 특별한 요인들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7월과 비교해보면 완전 다른 이야기예요. 7월에 40,617대였는데 8월에 57,152대니까 무려 47%나 증가한 거거든요. 이게 정말 놀라운 회복세를 보여주는 거죠. 중국에서 7월은 보통 비수기인데 8월부터 다시 살아나기 시작한 거예요. 여기서 중국 승용차협회, 영어로는 China Passenger Car Association인데 줄여서 CPCA라고 불러요. 이 기관에서 발표한 데이터니까 신뢰할 수 있는 공식 자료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지표가 하나 더 있어요. 분기별로 봤을 때 보험 등록 건수가 순차적으로 33.2%나 증가했다는 거예요. 이게 뭔 의미냐면 3분기 들어서 테슬라 판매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뜻이에요. 물론 작년 같은 기간보다는 7.8% 낮지만 트렌드 자체는 완전 상승세라는 거죠. 사이먼 알바레즈라는 기자가 4시간 전, 그러니까 9월 23일 2025년에 이 소식을 전했는데요. 정말 핫한 뉴스죠. CNEV 포스트라는 매체에서도 이 내용을 다뤘는데 이 매체는 중국 전기차 시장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곳이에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테슬라 차이나의 연간 실적을 보면 아직까지는 작년보다 5.9% 낮아요. 하지만 3분기 들어서 이런 상승 모멘텀을 보이고 있다는 게 정말 인상적이거든요. 특히 모델 Y의 생산이 본격화되면 이 트렌드가 더욱 가속화될 가능성이 높아요.
전기차 보조금 정책도 계속 바뀌고 있고 중국 자체 브랜드들의 경쟁도 정말 치열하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12주 만에 최고 기록을 세웠다는 건 정말 대단한 거예요. 게다가 중국은 세계 최대 전기차 시장이에요. 전 세계 전기차 판매량의 절반 이상이 중국에서 나올 정도니까요. 그런 시장에서 테슬라가 이런 성과를 내고 있다는 건 글로벌 전기차 시장에서의 테슬라 위상을 보여주는 거죠. 앞으로 4분기가 정말 기대되는데요. 보통 4분기는 자동차 업계의 성수기거든요. 연말 보너스도 나오고 새해를 맞아서 차를 바꾸려는 사람들도 많아지고요. 거기에 모델 YL까지 본격적으로 생산이 늘어나면 정말 흥미로운 결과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테슬라 크레디트에서도 이런 데이터들을 면밀히 분석하고 있을 텐데 정말 다음 분기 실적 발표가 기대되네요. 여러분은 이 소식 어떻게 보세요? 테슬라가 중국에서 다시 한번 반등의 기회를 잡은 걸까요? 아니면 이게 일시적인 현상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꼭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런 자동차 업계 소식, 특히 전기차 관련 뉴스들을 계속 빠르게 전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태조였습니다.